앞 한 명?
내가 찾아주지.
어, 폭.
어, 아파요.
아유.
칠십팔 여기 오멘.
어, 언제 들어가셨대?
언, 언제 들어가게 됐어요? 백사도 있고, 백사도 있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아이씨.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멘 칠십팔? 근데 아마 힐 받았을 거야. 어? 어.
까비. 분명히 같이 나오네.
셋.
<laughs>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대충 알 것 같긴 했는데.
벽 쳐졌어.
이거 갈까?
오케이, 지금.
어.
오, 뭐니?
둘 헤븐 둘.
하나 더, 오른쪽. 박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초 남았어요.
네.
오케이. 전 괜찮아요.
저 주세요. 저 아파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 네. 재밌어?
<laughs> 어, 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하나 더 헤븐, 하나 더 헤븐.
지금 가는 중.
무결점 플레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이트 클.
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개 놀랐네. <laughs> 칼 개 무서워.
메인 조심해요. 아. 아래 여기 그거 오딘.
헤븐 하나. 헤븐 하나의 메인.
헤븐 하나?
어, 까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풀렸어.
안 되는데?
시야 차단.
오른쪽 오른쪽.
설설.
해제.
아비.
아이고, 까비.
아, 까비.
아이고 까비. 엔티, 엔티.
음, 아파. 엔티, 엔티. 이거 하나 있으니까.
나이스.
궁극기 준비 완료. 어디에 있지?
그쵸? 제가 헤븐 뚫어드릴게.
진짜 잔인하네.
안녕하세요.
십 초 남았습니다.
밴달이에요? 밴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븐 라스트 헤븐. 아.
까비.
아, 까비. 또 헤드 맞았으면 잡았는 건데.
아이고 아깝다. 맞아.
까비.
엔티, 엔티. 그 숨어있어요 그 석기.
공격 폭격!
나이스. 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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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티.
<laughs> 엔티.
엔티.
한 명
나이스
그거 씻고 나서
남았습니다.
라스트 에이스 여기.
내가 신호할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이쪽 걸고 올라왔다.
아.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좋았다.
오. 야 필해.
물었다. 물었어, 물었어.
아, 알까?
오, 여기 헤븐에, 헤븐에 세이지.
헤븐, 헤븐.
어, 헤븐 둘.
헤븐 두 명, 헤븐 두 명.
헤븐 둘.
세 명, 세 명 다 내려왔어.
형 죽었다 그거.
죽었다, 나.
어?
어, 이거 살았네?
어? 어? 쏴, 쏴버려!
나이스. 이거 총 챙기고.
나이스.
어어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어어어어.
오열.
누가 울렸어? 누구야? 어떤 새끼야?
개코요.
나 총 버려줄 사람.
누가 하나 어 내 내가 갈게.
어, 버려드릴게.
오케이.
뒤 본 사람 없어.
둘인데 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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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eaven heaven heaven.
헤븐 헤븐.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고 맨.
오빠 복수.
잘했어. 아, 이, 나?
어 저 아 저기요. 아저씨.
네?
아저씨 제가 복수 부탁드렸잖아요, 아저씨.
주문이 잘못됐네.
아니, 나는
도비와 함께 A 와줄 이쁜이 구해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누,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기요? 저기요?
이쁜 이쁜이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 아시나요?
누구세요?
<laughs> 이쁜이가 아무
한 명 미드 봐야 돼. 한 명 한 명 둘 중 한 명 가요.
아 내가 믿어. 내가 믿어 할게.
어. 아싸
에어포
아.
이쁜이.
아 그래?
이쁜이, 이쁜이 갑니다.
<laughs>
이쁜이 배달 가요.
아 뭐야 이 사람은.
아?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이쁜이 우리 우리 이쁜이, 우리 이쁜이.
불만이에요? 어, 저 이러면 가요.
아!
막 다
둘. 이 이 사이트 안에 일단 둘.
아이, 나 볼 때는 원템 내더니 이 사람 안 되겠네.
셋, 셋. 사이트 안에 셋.
야, 앞에 개코.
오십오?
나이스.
바로 하래 바로 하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저, 거기. 어, 너 왜 노줌해?
가자이.
<laughs> 이게 노줌 안 하잖아.
나이스. 저 버킷 좀 챙겨주셈.
아비.
버킷 좀 챙겨주셈 앞에.
이게
어 그거 내 거, 내 거.
에헤헤헤.
<laughs>
<laughs>
버킷 들고 떨어졌어.
에헤헤헤. 너. 나 들고 가지 마.
잘 가 오빠.
안 돼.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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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도망가. <laughs> 나 이제 내 총 나온다.
어, 나, 나, 나.
아, 개웃기다.
아, 아, 정말.
피망 피망.
헤븐 쪽으로 가, 헤븐 쪽?
돌고 있다.
헤븐 쪽 한 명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미드, 미드.
저거.
형 어디야 라스트? 라스트가 아니구나.
두 명, 두 명.
좋은데?
사이트 하나.
어, 브리트 하나?
와,
아군이 한 명
뭐.
왜, 왜 이렇게 잘 쏘는데, 저분?
남았습니다.
뉴비 치고는 저 뉴비라는데 잘 쏘시는데?
저분 누구 티어야?
어.
너 나 봤지 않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븐.
조심해라. 괴물 간다.
칼 칼빵 하려나.
<laughs> 어떻게든 잘 쏘네.
잘 가.
어?
빨가.
어?
아, 같이 자포.
녀석들의 정신을 파고들어서 약점을 찾아내자고.
A로 땡기는 거 조심.
뻥, 뻥.
뚫어야 돼.
어, 저거 한 대, 한 대 맞아도 저거 그냥 괜찮은데. 한 대 맞.
씨.
아이고.
<laughs>
어우, 따끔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호.
나이스.
어, 사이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어허, 뒤에 있네.
선생님, 어, 뒤에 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
라스트 사이트예요.
이것이 아울로?
음. 아, 씨.
한 명 미드 봐줘야 돼요, 계속.
어, 까비.
오케이. 미드 맞아.
살렸어? 살렸어.
나, 나 갈게. B로 땡길게.
음, 빨리 와줘야 돼.
어우.
오, 어,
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에?
개무서워.
<laughs>
아. 이건 이겼다.
어우.
에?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적팀이.
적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
음, 이건 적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음. 아, 아프더라.
<clears throat>
일 tier야.
맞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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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티어 낮지 않아, 쟤.
아니 그 앙월로 개세던데? 백사십오, 백사십칠 바뀌던데.
백사십.
아니야, 유빈이가 쏜 건 백사십오였고 태형이 쏜 건 백사십이었어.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백사십.
어? 오는 왜 까였지? 나 피 오 남았는데.
오? 그냥 스킬 데미지지 뭐. 스킬 데미지겠지?
어. 큐 데미지겠지?
오멘이 스킬 데미지가 있나?
어? 오멘? 어?
어?
그러네?
<laughs>